삼 장입니다. 화 있을진저 피의 성이여, 그 안에는 거짓이 가득하고 포악이 가득하며 탈취가 떠나지 아니하는도다.
픽픽하는 채찍 소리, 윙윙하는 강도박 소리, 뛰는 말 달리는 자와
충돌하는 기병, 번쩍이는 칼, 번개 같은 창, 죽임당한 자의 떼, 죽음의 큰 무더기, 무수한 시체야 사람이 그 시체에 걸려 넘어지니.
이는
보라, 내가 네게 말하노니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네 치마를 걷어올려 네 얼굴에 이르게 하고 네 벌거벗은 것을 나라들에게 보이며 네 부끄러운 것을 민족에게 보일 것이요.
내가 또
그때 너를 보는 자가 다 네게서 도망하며 이르기를 니느웨가 황폐하였도다. 누구, 누가 그것을 위하여 애곡하며 내가 어디서 너를 위로할 자를 구하리요 하리라.
네가
구스와 애굽은 그의 힘이 강하여 끝이 없었고 북과 루빔이 그를 돕는 자가 되었으나
그가 또 그의 어린 아이들을 그의 존귀한 자들은 짐이 뽑혀나가며 그의 모든 강한 자들은 사슬에 피하리라.
너도 술에 취하여 숨으리라. 너도 원수들 때문에 피난처를 찾으리라.
네 모든 성들과 열매가 흔들리며
네 가운데 장정들은 여인 같고 네 땅의 성문들은 네 원수 앞에 넓게 열리고 빗장들은 불에 타도다.
너는 물을 들어 그의 성을 피하며 너의 성문들은 강림하리라. 짐이 들어가서 꿀을 밟아 너를
거기서 불이 너를 삼키며 칼이 너를 베기를 느치가 먹는 것 같이 하리라. 네가 느치같이 스스로 많게 할지어다. 네가 메뚜기같이 스스로 많게 할지어다.
네가 너의 성을 불에 버렸으나
네 방백은 메뚜기 같고 너의 장수들은 큰 메뚜기 떼가 추운 날에는 울타리에 깃들였다가 해가 뜨면 날아간 것 같으니 그 있는 곳을 알 수 없도다.
앗수르 왕이 그의 목자가 네 주택을 무너뜨리며 그의 백성은 그들은 그런 사람이 없도다.
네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네 부상은 중하도다. 네 소식을 듣는 자가 다 너를 보고 손뼉을 치나니 이는 그들이 항상 네게 행패를 당하였음이 아니더냐 하시니라. 하나님, 예. 하나님께서 니느웨를, 앗수르를 어떻게 만드시겠다 세 가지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오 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오 절 보시면은 니느웨를 이렇게 만들겠다 하시는데요. 내가 네게 말하노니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네 치마를 걷어올려 네 얼굴에 이르게 하고 네 벌벗은 것을 나라들에게 보이며 네 부끄러운 것을 민족에게 보일 것이요. 사 절에 보면 엄녀가 나오는데요. 엄녀의 치마를 걷어올려서 얼굴에 이르게 하면 부끄러운 것이 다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니느웨가 멸망당하고 능욕당하는 모습들을 모든 나라들에게 다 내가 보이겠다. 즉 니느웨가 그렇게 망할 것이다. 너희들이 망하는 그 능욕당하는 모습들을 내가 모든 민족들에게 그렇게 보일 것이다 라고 니느웨 멸망을 하나님께서 예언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뭐처럼 만들겠다고 했는가 하면, 첫 번째는 치마를 걷어올린 엄녀처럼 만들겠다 그랬고, 두 번째는 거기 보면 팔 절에 보면 노아몬처럼 만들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노아몬은 애굽 제국의 수도였습니다. 지금 테베라는 지역인데요. 룩소르, 또 카르낙, 하셉수트 그 지역을 포함한 곳입니다. 니느웨가 물들의 성이었잖아요. 그 티그리스 강 동쪽에 위치해 있었고 호술강도 통과되는, 그러니까 강들로 둘러싸여 있으니까 천연의 요새였잖아요. 노아몬은 그것보다 더한, 니느웨는, 니느웨는 사실 뭐 거기에 비하면 육십, 칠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고 노아몬은 그야말로 천연의 요새입니다. 홍해와 나일강으로 둘러싸여서 함부로 침공할 수 없는 그러한 애굽 제국의 수도였습니다. 이 노아몬을 아수르 바니팔, 즉 아수르의 아수르 바니팔이라는 왕이 이 노아몬을 점령하고 애굽 왕 바로 느고를 죽이고 그 성을 약탈하게 되는데요. 여러분, 지금은 아프리카가 별 볼 일 없지만 고대 사회에서 이 애굽 제국은 정말 대단했습니다. 아프리카 북부 지역은 정말 강성했습니다. 아, 애굽이 워낙 강성하다 보니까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구스, 뭐 붓, 어, 뭐 여기 루빔, 미스라임, 이러한 그런 애굽의, 아프리카 다른 나라들이 애굽을 도와가지고 하나의 거대한 힘을 형성했는데요. 그러한 애굽 제국조차도 그 노아몬조차도 약탈당하고 포로로 잡혀가고 아이들이 매어침을 당하지 아니하였느냐. 네가 노아몬보다 나, 나으냐? 낫지 않지 않느냐? 너 니느웨도 똑같이 그렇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노아몬이 멸망당했을 때요, 그 당시 사람들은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을까?
마찬가지로 니느웨가 멸망당할 때 사람들이 충격에 휩싸일 것이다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니느웨를 뭐처럼 만들겠다고 했는가 하면 십구 절 한번 볼까요? 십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구 절 말씀 시작. 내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내 부상은 중하도다. 내 소식을 듣는 자가 다 너를 보고 손뼉을 치나니 이는 그들이 항상 내게 행패를 당하였음이 아니더냐. 그동안은 앗수르가 모든 나라들에게 행패를 부렸습니다. 그래서 약한 약소국들이 행패를 당했습니다. 북이스라엘도 그렇게 행패를 당해서 망했잖아요. 그런데 이제 행패를 행하던 그를 다른 나라가 와서 행패를 하게 될 것이고, 그 모습을 보고 행패를 당했던 모든 나라들이 박수치면서 기뻐하면서 위로를 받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깡패 비유죠. 제가 깡패를 제압하는 형사들의 모습을 현장에서 직접 목격했는데요. 아, 정말 형사들 대단합니다. 기술이 있으니까 그렇겠죠. 어떻게 이 뒷목들을 잡았는데 꼼짝을 못하더만요. 누군가가 나, 나를 제 행패를 부려서 내가 행패를 당하다가 더 강한 자가 와서 그 사람에게 오히려 행패를 하면 그 사람이 꼼짝 못하면 기쁘죠. 박수치고 위로를 받잖아요. 니느웨 네가 그동안 그렇게 했지만 네가 행패를 당함으로써 사실 앗수르를 멸망시킨 바벨론과 메대의 연합군은 이제 신흥강국입니다. 사실 앗수르의 상대가 되지 않는다고 생각했는데 그 신흥강국에 의해서 오히려 완전히 제압당하고 결국 행패를 당함으로 인해서 그 그동안 앗수르로부터 고난을 겪었던 모든 민족들이 박수치며 위로를 받게 될 것이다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나훔 선지자가 삼 장으로 마무리하면서 이 마지막 결론 부분에서 우리에게 말하고자 하고 있는 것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아무리 강성한 제국도 아무리 강, 어, 견고한 성읍도 무너질 날이 올 것이다. 니느웨에게 지금 나훔이 경고하고 있는 겁니다. 너희들도 망할 날이 올 것이다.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훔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이 위로받을 날이 반드시 찾아올 것이다. 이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없이 높아진 모든 것들은 지금 아무리 견고해 보여도 그 견고한 것이 반드시 무너질 날이 찾아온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아무리 튼튼해 보여도 모래 위에 지은 집과 똑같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모든 제국들은 다 끝장이 났고 앗수르 그토록 교만하고 하나님 없이 떵떵거리던 그 모든 것들이 다 무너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반면에 하나님 없이가 아니라 하나님 있는 자의 삶, 그 삶은 언젠가는 반드시 위로를 받고 구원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한다는 것이죠.
어, 여러분이 잘 선택하셔야 됩니다. 아, 믿는 자의 삶을 살 것인가, 하나님 있는 자의 삶을 살 것인가, 하나님 없는 자, 하나님 믿지 않는 자의 삶을 살 것인가. 그 마지막은 한쪽은 능욕과 멸망이지만 한쪽은 위로와 구원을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찬송가 사백팔십팔 장, 아, 여러분 왜 부르셨죠? 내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내가 잘못해도 예수님께서 용서해 주시고 그것이 또 나의 구원의 근거가 되고 나의 의가 되고 내가 구원받는 것이 되잖아요. 세상의 모든 것들이 내가 믿던 모든 것들이 다 끊어지는 그날이 되어도 예수를 반석 삼아서 예수를 믿는 자의 삶을 살아야지 마지막에 내가 구-, 위로받고 구원받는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는 찬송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마지막 날에 멸망과 능욕을 경험하는 그런 자가 아니라, 그것을 당하는 자가 아니라 위로와 구원을 경험하는 믿는 자의 삶, 하나님 있는 자의 삶을 끝까지 견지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결국 니느웨는 망했습니다. 또한 그토록 다른 나라들을 힘들게 하던 그 모든 세력들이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 마지막에 심판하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모습을 보고 고통당했던 모든 자들이 큰 위로를 얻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이 세상 끝날에 반드시 하나님 없이 산 자의 삶은, 하나님 없이 교만하여 높아진 모든 것들은 완전히 끝이 날 것이고, 하나님 있는 자의 삶, 또 하나님을 믿는 자의 그 삶에는 엄청난 위로와 또 구원을 경험하게 될 것을 오늘 나훔서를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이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의 크신 위로와 구원을 경험하는 믿는 자의 삶, 하나님 있는 자의 삶을 살아가는 복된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